아, 그리고 또
자, 플레이 했습니다. 플레이.
그래서
와이. 오. 공격.
한 볼. 찬스볼.
나이스, 정주 좋아.
나이스.
못 풀어. 이거 이제 이제
어때? 손 뜨지만 그냥
나이스.
오. 좋았어.
아, 절대 안 되지.
앞에서. 예.
아, 나올 때도 뭐 내기하는 거지 또. 다른 내기하는 거지. 너 제일 이런 거 있지.
뭐야?
그것도
아, 맞다.
가보자.
근데 이제 내가 잡아서 치다가 딱
앞에서. 나이스. 놓고.
그거보다 제일 많이 못하는 게 오케이 나왔어.
좋았어. 아, 아, 너 너무 나갔어.
오케이!
나이스.
있어.
정말
좋고, 손 펼쳐.
막
그렇지.
나이스. 달려 달려 달려.
좋아, 좋아. 어, 위험해, 위험해.
그 이성수가 일 킬로그램 존나
나이스.
자, 말.
많이 해.
콩을 펼치라고?
오케이.
펼쳐, 펼쳐.
어, 좋아하다 그냥.
안 가져가서
걸렸어.
아! 정주야, 나이스.
여기 여기 공격 계속
멀리서, 알지? 너무 가까웠어.
어?
어.
이 팀 포메이션을 왜 이래?
넘어가.
이 공격은.
너무 여, 연습하는 것 같아가지고 공이 묻어.
자, 멀리서 오케이, 좋아.
오!
좋았어. 다리가 너무 낮았다.
와.
감사합니다.
어.
근데 동주가 왜 공격하는 거야? 어?
잘못 없다.
아, 내가 공격 못하겠어.
가보자.
나 맞지? 나 아닌가?
맞아. 맞아, 맞아. 너야 투수.
아니,
한 대 모른 차고 싶어요. 지금 너무 찍어서.
그것도 있고
그래서
어이.
좀 많이 나와야 재밌는 거지.
그날은 우리 경기 아니어도
자, 정주 좋아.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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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두팀 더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
좋아.
약해, 약해.
오케이.
아니, 여자한테 지는 건 못 나갈 수가 없어.
아,
더 메달 났고.
뭐 와지 말라면 이길 수도 있다. 안 세네요, 그러니까.
그냥 막 하자고.
나이스.
굿.
정주 앞에서 딱 준비하고 준비해.
아이고. 여분한, 여분한 여분이라도 해줬고.
앞에서.
아니, 타격타격으로 국가대표 나온 한국 아니야? 이 여자는
어, 좋아, 좋아. 정주야, 다리 좀 더 올려.
어, 좋다. 때려버려 그냥.
자, 말.
어, 쏘, 쏘, 쏘.
좋았어.
오.
어, 머리 먹고 해결하는 거.
야!
빨리 빨리 빨리.
어, 이렇게 경기장
네.
다시 앞에서.
경기장
놓고, 정주야, 끝까지 뛰어. 너는 끝까지 뛰어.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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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뭐야?
오케이. 정주야, 끝까지 뛰어야 돼. 혹시 모르니까.
응.
<clears throat> 좋아요.
저건 잘
아니, 받고 이렇게 할 줄 알았어.
근데 이걸로?
어이.
사진 보면 있을까?
자, 가. 으쌰, 어우, 죄송합니다. 준비, 준비.
약해, 약해. 가까이.
아우, 어.
대선이 형이 괜찮았어요?
몸이 너무 돌아갔다. 다시.
어디 졸지 좀 하지.
몸이 너무 돌아갔어.
나이스.
좋고. 좋고. 자, 동주야, 좋아.
앞에 떨어져, 앞에, 앞에, 앞에.
어, 까비. 까비, 까비. 좋았어. 주문을 해, 동주야, 너가.
나이스.
어, 주문을 해. 너가 원하는 대로.
충성,
봐봐.
앞에.
그냥 가고 나서 무너졌지.
와이.
자신감을 갖고, 동주.
아니야! 와!
자, 가. 자, 좋아. 좋았어, 좋았어.
그냥 그냥 때려봐.
잘했어.
그냥 그 자세로 그냥.
자, 말.
나이스. 앞에.
한 번 더.
바로 차지!
바로 차야지, 그거.
차도 되는데.
맞아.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돌, 축구를 모르는 거 아니죠? 자, 말.
나이스.
정수영은 몇 어제
좋고, 자신감 있게. 그렇지, 좋았어.
넘어갑니다. 바로 온다.
어제 아니면
한번 쳐도 되는데.
봐봐.
어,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잘하고.
아까 아까 걸린 거 빨리 같은다.
자, 말.
신대가 서브 계속하네. 보이면.
좋아요.
동네 따라서 치던 거 그냥.
걷어 있대.
오케이, 밖에서. 좋고.
앞에.
멋지게.
오.
더 세게, 더 세게, 동주야. 멋있게. 더 세게.
어, 찍어. 멀다, 멀다, 멀다.
어이, 아가비.
야, 니 맞았지?
동주야, 더 자신감 있게.
세게 세게. 쓱 소리 났어.
어, 어. 그냥 갖다 된다 생각하지 말고, 그냥, 거기 있잖아.
<laughs>
어, 가라고.
봐줄게, 좋아.
앞에 떨어진다, 앞에, 앞에. 나줘.
나이스.
아유씨.
자, 앞에서.
Good.
아, 좋아, 봐줄게.
어,
멋지게.
앞에, 앞에.
그렇지.
때려.
어, 나이스.
까비.
이메, 좋아 찍어주면 안 돼?
아니, 치킨이야, 치킨.
그러니까 직캠 좋아해 주면 안 돼?
그래.
나줘.
나이스. 좀 자신감 있게.
나이스.
자, 앞에서. 자신감 있게 좋다.
나줘, 나줘.
그렇지.
지금 때려.
오, good.
나이스!
자, 다시 기다려, 기다려. 어, 좋다. 한 번 더. 아까처럼. 그렇지.
오.
오, 깜짝이야.
아!
오.
그것도 올라오는 거야?
뭔지 모르겠지, 뭐. 너무 애매해, 공이.
나이스. 오.
마이, 마이, 마이.
아, 근데 앞으로 지
바로, 바로. Good.
마이.
네.
자. 아, 오케이.
공이 올라도 모르겠어.
준비, 준비, 준비. 준비, 준비.
마구, 마구. 오.
아, 까비, 까비.
방금 약간 정현아, 서브.
자, 신발끈 한번 묶겠습니다.
V 한번 해줘, 동주야.
수비가 춥네.
자, 마이. 자, 자신감 있게.
오케이, good. 좋아. 때려.
자신감 있게. 그렇지.
좋았어.
어우, 좋았어요.
있고, 있고, 있고. Good. 까비.
오케이.
까비, 까비.
오, 오케이.
서브 나줘.
저래도 돼요?
나줘.
나이스!
너도 돼. 나이스!
좋다, 좋아.
있고, 있고. 어, 또. 나이스. 정현아, 발 좀만 더 높게 들어봐.
자, 동주 서브대. 그렇지.
너도 놔줘.
좋고. 어, 좋다. 오케이.
짤! 마이.
자.
때려!
오, 나이스.
앞에 돌파.
나이스!
좋아. 한 번 더, 확실하게.
좋아! 나이스!
그렇지. 좋아.
아! 있어, 있어, 있어. 아, 미안해. 신발끈 줘. 너 아까 붙지 않았어? 이명이 자꾸 밟아서 푸네.
서브 좋은데?
하하하.
서브. 정현이 너야?
잘하고 있어, 동주야.
힘들어?
마이, 마이, 마이. 좋아. 이렇게 어깨 아니었어. 아니지, 어깨 아니었지.
어깨 괜찮아, 어깨 괜찮아. 때려, 세게 때려! 왔어.
앞에서.
아, 쏘리. 아, 씨발, 이거 진짜.
서브.
자, 칠 대 십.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자, 마이.
나이스.
자, 앞에서. 좋다. 바로.
놔줘.
오, 끝까지 보고 넘어왔다.
와우.
오.
자, 앞에서 반, 반수도 하고.
좋다. 때려.
자, 마이.
아, 또 안무 소용을 찍어서.
자, 시, 자신감 있게. 그렇지.
그렇지. 마이. 있어, 있어. 끝난다.
오!
오!
그만. 너도 브이 한 번 해줘.
방금 바운드 한번 가지고 맞지?
좀, 좀 너무했다, 이거.
많이 했어. 아. 나이스.
어이.
아, 찬스. 찬스. 좋아. 자, 앞에서, 앞에서, 앞에서. 오, 좋았어.
공이 너무, 공이 너무 약해. 얼른 좀
바로, 바로, 바로. 오케이, 좋아.
고. 나이스. 때리면 되겠다. 나이스, 나이스.
어, 이거 바로 맞았다.
나이스!
아우.
넘겨!
어, 까비, 까비.
아니, 나.
여기 긴 거 같냐, 이번 세트?
기분, 기분 전환 겸 나 공격 한번 해봐도 돼? 예.
쳤으면 이번엔 내가 공격해도 봐도 돼?
그건 안 돼.
공격한다.
아, 그건 안 돼.
왼손으로 올리면 안 돼. 네, 알겠습니다.
알았어, 너 해.
선수 뭐?
너 어디서 할 건데?
근데 못 바꿔 그냥?
왜 이쪽에서 이거.
용수도 여기서 토스 돼?
어떻게 사는 거야? 그냥 차면 돼?
형! 느낌대로 하면 갈비뼈 조심하고.
갈비뼈 다치면 안 되는데. 아.
아이고.
야,
뭐야, 올라고요?
왜? 바로 해주자.
나무, 나무 쿵 했어?
어디가 토스야? 용치가 토스. 공을 저로 주고 되는
오, good shot!
딱 세 번.
오케이. 뭐?
딱 세 번, 딱 세 번 할게, 세 번.
Good shot. 오, 나이스!
없잖아. 어. 마무리.
아우. 안 되겠다.
어렵죠.
와, 사이코 한번 못 쳤겠는데요?
어, 엄청 어려워.
어느 타이밍에 타야 되지?
나 해볼 수 있겠지? 자, 역전입니다, 역전.
그냥, 일단 그냥 한번 때려봐야겠다, 그냥.
역전!
나이스.
나이스!
오, 서브 좋고.
있어, 있어.
오케이!
우리 와야 될 것 같다.
역전!
동점이지. 아, 역전이야?
오케이.
어려워요.
나이스!
머리. 좋아.
아웃!
아!
오케이! 자, 나모 오영도 좋아요.
어디에?
어, 야무지게 좋아요. 역시 매너스 좋아. 근데 정품이 좋단 말이야.
정현아 서브.
아니야, 잠시만요.
왜?
잠시만요.
아니 이거는 몇 번을 먹는 거야?
아! 나 계속 돌려 얘기야.
아.
그래도 잘라.
벗어!
별로 안 무섭다.
신발끈을 한 번, 한 경량을 몇 번을 묶는 거야?
아니, 두 번 묶어 그냥 봉지 안 아, 신발 깨.
어, 죄송합니다. 아우, 바운드 바운드.
어휴, 너 둘이 세고 간 거야.
자, 뒤에서 한 번 더.
없다! 한 볼!
아, 직캠으로 찍었어야지.
괜찮으세요?
와, 오늘 유튜브가 두 번 나왔다. 아, 직캠으로 이걸 찍었어야 되는데. 아! 그지, 못 받는 거였어. 못 받는 거였어, 못 받는 거.
네, 서브.
위험했어, 위험했어.
아, 바람이 부냐?
야, 이거 땡겼어?
땡겨, 땡겨, 땡겼어, 땡겼어, 땡겼어. 자. 아, 아깝다. 어, 이거 바람이 불어서 계속 나가, 공이. 자, 지금 한 번 올게. 어, 죄송합니다.
바로 나왔어.
뭐야, 바람, 바람, 바람 조심해, 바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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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웃. 오케이.
들어가.
어, 지고 있네? 바꿔야겠다.
야, 이거 부담스럽다, 이거.
신도 어디가? <laughs> 아니, 어디 갈라 그랬어?
의사소통이 안 됐어.
바로 온다!
나이스.
이렇게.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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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어려 태권도.
나이스.
머리.
어, 뭐야?
나이스.
꽁?
잘한다, 잘해.
야, 뭐야, 꽁?
와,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내 생각이랑 완전 다른데?
생각 불가능해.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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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아웃, 아웃.
아, 이게 바람 불어.
아웃.
그지? 아니야.
응? 내 서브인가? 그지?
어, 바람 맞아.
삼 대 칠.
아,
형님.
이거 한순간 이렇게 됐지?
나이스.
하나씩. 저 하나씩.
어, 미안.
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어, 좋아.
이거 상대 계략이었다. 야,
야, 진짜.
아, 까비.
난가?
네.
가자, 형, 두 개 가자. 두 개.
자, 이제 하나씩 가자, 진짜. 가야 돼.
아니죠. 자. 안 준다, 야.
나이스. 아웃이야?
아, 진짜?
아, 형님, 바로. 오. 상우야!
아니 아니야, 너 일부러 있잖아. 한 번 더 시현이 형 공격하게 하려고.
좋아요, 좋아요.
자, 제대로 가보자 여기서. 어우, 죄송합니다. 나이스!
어, 뭐야, 씨.
나이스!
그냥 뭐, 나, 그냥 뭐 쏘는데.
제가 가겠습니다.